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수요에 보신 것을 환영합니다. 힘들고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우리 하나님 말씀으로 주님 인도하심으로 이겨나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우리 다 함께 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 고린도 후서 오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참으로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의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이렇게 입음은 우리가 벗은 자들로 발견되지 않으려 함이라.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히려 덧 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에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오늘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을 중심으로 이 땅의 장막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지난 금요일이죠. 우리의 사랑하는 오기창 목사님께서 우리 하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가셨습니다. 너무나 많이 슬프고 마음이 힘들지만 그러나 우리가 낙심하지 않는 것은 우리 오기창 목사님, 우리 아버지의 품 안에, 하나님 품 안에 안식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지난 금요일 부고의 소식을 전해 듣고서 얼마나 마음이 아프든지요. 그 아픈 마음을 부여잡고 눈물로 기도하는데 우리 오 목사님 영혼이 우리 주님 품 안에 너무나 평안하게 계시는 듯한 그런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난 주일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오기창 목사님 전혀 걱정할 필요 없으세요. 우리 오 목사님 살아생전에 허리 디스크 통증 호소하시곤 했는데 목사님 계시는 지금 그곳은요, 아픔도 없고 눈물도 없고 정말 기쁨과 안식이 충만한 곳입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오히려 여러분 그것을 통해서 힘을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천국을 소망하셔야 돼요. 그런 맥락에서 우리 오 목사님 돌아가시기 전에 며칠 전에 마지막 통화를 할 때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구십 인생을 살아보니까 인생이 허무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잘 믿고 행복하게 사는 것, 그것밖에 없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저는 그 말이 평생 잊혀지지 않을 것 같아요. 우리 오 목사님의 신앙 유산을 우리가 다 받아서 오 목사님께서 가셨던 그 신앙의 길, 우리가 힘내서 끝까지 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 길은요, 오직 언제만 갈 수 있냐면 우리 육신의 때에만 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육신하면 육신의 한계, 육신의 정욕, 육신의 미혹 이런 부정적인 뉘앙스가 먼저 떠오르게 되죠. 하지만 육신으로 이 땅에 태어났기 때문에 우리는 영생에 대한 천국에 대한 기회를 얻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될 기회, 예수님의 가족이 될 기회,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 기회가 생겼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 말씀은요, 우리의 육신을 장막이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일 절 말씀, 상반절 말씀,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 바로 우리의 육신을 말씀하는 것이죠. 왜 바울은 굳이 우리의 육신을 장막이라고 했을까요? 여기에 큰 의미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장막이 등장하는 곳은 출애굽기입니다. 이집트에서 이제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던 장소, 그 곳이 바로 장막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임하시고 하나님이 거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곳, 인도하심을 받는 곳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임하신다고 하면 어떤 생각 드세요? 아주 귀한 곳으로 화려하게 비싼 곳으로 장식하고 꾸며야 된다는 생각 들지 않으십니까? 근데 출애굽기 이십육 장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장막을 이렇게 만들라고 말씀하시는데 좀 이상한 부분이 있습니다. 부분 부분 금으로 만들거나 입히는 부분이 있지만 그것보다는요, 더 많은 부분을 천이나 나무로 만들어요. 나무도 종류가 많을 텐데 당시에 가장 흔한 그리고 구하기 쉬운, 그래서 가치도 별로 없는 아카시아 나무로 만듭니다. 그리고 가죽은요, 해달의 가죽이라고 번역되기도 했고 돌고래 가죽이라고 번역되기도 했던 이상한 아주 검은 가죽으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규모도 굉장히 작습니다. 이 만들어 놓은 것을 겉에서 딱 보면 그냥 검은 텐트에 불과합니다. 전체적으로 딱 보면요, 뭔가 고급진 맛이 하나도 없고요, 그냥 싸구려입니다. 싸구려. 이에 비해서 다른 이방 신전, 우상 신전들은요, 아주 화려하게 크고 멋지게 온갖 보석과 금과 은을 아끼지 않고 투자해서 화려하게 만들었죠. 그에 비해서 우리 정말 유일하신 참된 신이신 하나님의 장막은 정말 초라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볼품이 없습니다. 왜 하나님은 하나님의 장막을 이렇게 초라하고 볼품이 없게 만드셨을까요? 왜냐하면 성막은 고정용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고정해서 한 곳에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동해야 됐기 때문에, 이동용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계속 옮겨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들기 쉬운 것, 가벼운 것을 사용한 것이죠. 왜 성막을 옮겨야 됩니까? 왜냐하면 광야를 지나가야 되기 때문에, 광야를 견뎌야 되기 때문에, 광야 속이라 할지라도 그 속에서 함께 백성들과 있게 해야 됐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모두 인생이라는 광야를 지나고 있습니다. 어느 누구도 그 인생이라는 광야에서 벗어날 수 있는 사람 없습니다. 광야에서 벗어나는 때는 언제냐면 목숨이 다할 때예요. 그때를 제외하면 한 사람도 예외가 없습니다. 살아있는 동안 광야가 끝나고 평안하고 안락한 삶을 살아가는 때가 오면 좋겠지만 인생은 결코 그렇지가 않죠. 인생은 전체가 광야라고 봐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제 한 게시판에서 제가 사십구 세인 한 사람이 사십 대 했었다면 좋았을 걸 하고 후회하는 다섯 가지라는 글을 올려서 봤더니요. 그 중에 하나가 인생은 구십 퍼센트가 고행이고 나머지 십 퍼센트는 즐거움이라는 말이었습니다. 즐거움이 오래되진 않기 때문에 그 즐거움을 마음껏 즐겨라 그런 말이었어요. 사실 같은 말을 모세도 하죠. 인생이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신속히 가니 수고와 슬픔뿐이다. 광야와 같은 인생을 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런 광야와 같은 인생, 다시 말하면 고통이 가득한 그런 인생의 특징. 여러분, 그 특징이 뭘까요? 광야의 특징을 보면 알 수가 있는데요. 그것은 끊임없이 길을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길을 갈 때 그 광야에는 길이 없어요. 근데 그 길이 없는 광야를 가야 되기 때문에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길잡이입니다. 길을 가르쳐주는 그 인도자가 필요한 것이죠. 광야에서 길을 인도하는 그 중심에 바로 이 성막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있어야, 하나님과 동행해야 이 길이 없는 광야를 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기 위해서 그 볼품없는 장막으로 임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신약시대에 와서 우리의 육신 장막 안으로 임하셨습니다. 육신 장막 안으로 하나님이 임하신 그 사람들이 바로 크리스천입니다. 그리고 크리스천은 매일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고 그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되죠. 한 주에 한두 번 예배로 만족하시면 안 돼요. 수동적인 그런 신앙생활로 만족하시면 안 됩니다. 매일 하나님의 임재 안에 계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오기창 목사님 그렇게 하신 분이셨어요. 항상 핸드폰으로 하나님 말씀을 보시면서 무슨 말씀이에요? 어디를 가나 하나님 말씀과 함께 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말씀만 받던 뿐만 아니라 그 받은 말씀 은혜로 항상 가족들을 돌보고 또 사랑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과 동행하셨던 우리 목사님 이제 땅 위의 장막, 육신의 장막을 벗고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으로 옮기셨습니다. 할렐루야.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 하반절과 이 절 말씀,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참으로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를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그리고 사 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히려 덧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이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육신의 장막이 벗겨진다 할지라도 그러나 오히려 생명이 덧 입혀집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 이것을 보증해 주십니다. 오 절 말씀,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우리가 하늘의 처소를 사모하면서 비록 이 광야와 같은 그런 인생길이라 할지라도 매일매일 성령으로 그리고 말씀으로 인도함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매일매일 이렇게 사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 사랑하는 오기창 목사님 주님 품에 이제 안식하시고 이제 그분을 따라 우리도 하나님 그 말씀으로 하나님 임재함 가운데 매일매일 성령과 동행하며 이 인생길, 광야와 같은 인생길, 고통이 있고 아픔이 있지만 우리가 끊임없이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그 끝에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기쁨과 안식이 충만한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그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낙심치 않고 이 길을 갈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